어, 그거 두 개, 그다음에 저 그 모니터 네 개.
그 모니터 모니터는 저 앰프 밖에 나갈 거 아니야.
앰프 나왔어요. 여기 바닥에 놓으면
여기? 밖에 밖 어 그러니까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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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크 링크 걸어서 나가 나갈 거 아니야.
그죠, 그죠, 밖에 바닥에. 이따가 방송 시작하니까 필름으로 하죠.
그 공개 공개 아니지?
공개 일단 해놨어요. 방가방가 화동길 테스트.
아, 오케이 오케이. 어.
화동길 테스트.
네, 화동 화동길 테스트라고.
어, 와이비엠
네. 음, 와이비엠 빼. 음. 이거 아까 거구만. 스팀이 아니잖아.
아, 이거 방가방가 들어가셔서 맨 위에.
아니, 그 검색창에 뭐라고 치하는데?
그, 아, 그 필터에 실시간으로
필터는 어떤 거냐? 아, 테스트 테스트를 여기, 여기.
몰라서 지금
아니 아니.
내일 씨디를 어떻게 들어가야 돼요?
뭐?
저희 자료 따로 못
어떤 자료? 어떤 자료? 시나리오?
컴퓨터로
어?
컴퓨터로 틀면
어, 없어 없어.
그러면 기본적인 사람 이름만
일단 축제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축제 그 집현동 축제 거 또 홍보 영상 그 한번 틀을 거야.
뭐
아니 저 저번에 청년가요 때 청년가요 때 틀었던 청년 그 지평선 축제 홍보 영상 있잖아.
지평선
어.
원래 원래 이게 이렇게 자꾸 핸드폰이 안 좋아서 그런
저 이, 이, 여기서 보시, 보시면요. 여기 들어가세요. 다시 여기 보세요. 다시 치시면 여기 세 개가 있어요. 이거 세 개를 치면 품질 자동이라고 있죠. 여기 들어가서 고급 들어가요. 고급. 제일 천팔십. 네. 네. 깔끔하게 나와야죠.
어, 아까보다
네. 됐죠? 네. 네, 고맙습니다. 아, 그 소리 테스트해. <clears throat> 하던 대로 할게. <clears throat> 네, 고맙습니다. 어, 제 이십삼 회입니다. 스물세 번째 맞이하는 우리 김제 지평, 아니, 줄여주세요. 예, 아이, 아이 줄여주세요. 제 김제 지평선 축제가 오늘부터 네, 개막을 했습니다. 저희들도 지금 보니까 열한 시에 천제를 올렸거든요. 단야각에서 어, 시작을 했고요. 저희들도 어, 우리 김제 지평선 축제 어디서 나오는 소리야 이거? 아, 네가 지금 들어보는 거야? 아, 드, 들어보느라고? 야, 야, 좀 이어폰으로 또 하는 방법 좀 해봐. 이, 이, 이원화되니까 좀 그래. 너 핸드폰 없, 헤드폰 없어? 일단 이렇게 할게. 아니, 내가, 내가 소리 테스트해 그냥. 너 이어폰 사라, 헤드폰 사라니까. 네, 아, 열한 시에 천제를 저 드렸어요. 네, 아우, 직구 천제 드리고 났으니까 뭐, 뭐 이제 뭐 시작했다고 봐야 돼요. 네, 여러분들 뭐 우리 화동길 축제도 같이 일원에서 합니다. 네, 김제시가 이번에는 또 시내권으로 지금 행사를 좀 많이 이렇게 어, 왔어요. 네, 그 시민운동장 지금 축구 경기장 앞에서 음, 그 지금 현재 야외 공연장을 지금 만들어 놨죠. 드라이브 스루로 지금 현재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엠비씨에서 축하 공연이 있고요. 뭐 저녁에는 어, 축하 무대로 해서 드론쇼가 또 있습니다. 네, 어, 거기는 제가 못 가요. 네. 어, 다 예약 찼습니다. 네. 예약을 차서요. 어, 들어가고 싶어도 못 갑니다. 네. 어, 그리고요, 내일은 우리 김제문화예술 한마당이라고 해서요, 내일 진행을 할 거고요. 그리고 어, 영화가 내일 어, 하죠. 네, 이가디슈 있습니다. 네, 근데 그것도 다 찼습니다. 네, 네, 못 갑니다. 네.
네. 그리고요. 네. 뭐 삼 일날, 사 일날 계속 있는데요. 예, 거기는 어, 우리 지평선 축제 메인 무대에서 이루어지는 것들이니까 뭐 제이티비에서 뭐 가을밤의 축제 음악회가 있어요. 네. 어, 최성수부터 뭐 있다고 하더라고요. 거기는 거기고, 예. 자, 우리는 우리만의 축제를 시내에서 합니다. 네, 화동길 신장로 축제가 있죠. 네, 이천십구 년도에 처음 시작했어요. 네. 그래서 우리 이천십구 년도에 시작을 해서 시월의 마지막 날 또 축제를 또 했었고요. 네, 그날 또 재밌었죠. 네. 어, 우리 프리마켓도 했었고 여러 가지 좀 기억이 좀 많이 납니다. 근데 작년에 못했어. 아, 정말 서운했어요. 코로나가 모든 걸 멈춰버리게 해가지고요. 네, 축제도 못했습니다. 네, 아, 정말 서, 서운했습니다. 근데 올해는요, 아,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위드 코리아가 이제 선포가 돼요. 예, 저도, 저도 이 차까지 맞았습니다. 네, 여러분들, 어, 이 차까지 맞으신 분들은 그래도 아직도 이제 조심해야 돼요. 네, 마스크 벗지 마시고, 어, 전체적으로 다 할 때까지는 조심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꼭 해주시기 바라겠고, 화동길 축제도, 어, 함께 하겠습니다. 아, 저 밖에서 그냥 시원하게 그냥, 어, 나가서 그냥 하고 싶은데 못해요. 네. 에, 그렇지만 그래도 우리 화동길 축제가 오늘 보이는 스튜디오를 통해서, 어, 잔잔한 음악과 함께 어, 우리 화동길 사람들 모시고, 네, 음악과 함께 토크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세 분 이따 모실 거예요. 네, 그, 그 전에 오늘, 어, 첫 번째 순서로 화동길, 네, 개막식, 네, 어, 참 천 명, 이천 명, 천 명, 이천 명 앞에서 개막 선언 하는 게 더 멋진데, 예, 어, 그러지 못합니다. 그렇지만 우리, 어, 세 분 게스트 오늘 모셨으니까요. 네, 세 분 게스트, 어, 저 소개를 먼저 하고, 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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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리고, 어, 우리, 우리 김권하 상인회, 화동길 상인회 대표님 만세 끝났어요. 네, 만세, 만세, 만세 했어요. 네. 자, 그리고 화동길 대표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네, <laughs> 인사 말씀 끝. <laughs> 진짜 내일 그렇게 해요. <laughs> 인사 말씀 끝났대요. <laughs> 아, 제대로 좀 하세요, 진짜. <laughs> 자, 다시 한번 인사.
지금 대본이 없어가지고 예, 다음에 인사 말씀
네. 네.
딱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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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자, 고맙습니다. 네. 아, 그리고 내가 오늘 내일 그 황후봉 회장님하고 이맥주 오시죠? 어. 조이너스도 안 오죠?
뭐라고 안 했어.
아, 처음에는 조이너스 얘기했었는데.
음, 유니크 얘기를 했어?
아, 안 했어. 어.
내일 그냥 항상 그러고 지금도 유니크 못하면
아, 이맥주는 어차피 저, 그, 그 개인 토크가 있으니까 조이너스도 개인 토크 있어요. 아, 일단 아니, 오는 대로 하세요. 그냥 오는 대로 하시고. 예. 배터리 없다. 배터리. 배터리 그 여유분 세 개 사놓은 거 있어. 어. 아, 새 거 안 깠잖아. 아니, 새, 새 거를 깐 거야? 그러니까 그거 그렇게 해서 세 개잖아. 네가 세 개 샀냐? 여유분으로? 그러니까 총 세 개잖아. 원래 있던 거하고. 가방 안에 있을 거야. 내가, 내가 충전해놨어. 풀로 충전해놨어. 내가. 아, 네. 자, 우리 황후봉 대표님도 간단하게 인사 말씀 한번 하시죠. 그러면 또, 또, 버벅거리실라나? 써줘야 하나? 알아서 하시겠죠. 예. 아, 네. 아, 가, 간단하게 인사를 하니까. 간단하게. 아이고, 네. 자, 아, 향기꽃 나라 우리 이믹주 대표님도 오셨네요. 아, 환, 환하게 인사 한번 하시죠. 네, 하고. 네. 자, 고맙습니다. 어, 내일, 오늘하고 내일하고 화동길 분들 모시고 토크쇼 네, 진행할 건데요. 상가, 어, 좀 홍보 차원에서, 네, 우리 영상도 좀 찍었습니다. 그래서 영상도 좀 보면서, 네, 내일 즐거운 얘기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일까지는 토크쇼 진행할 거고요. 그리고 모레, 어, 우리 또, 어, 한국 연예인협회, 예, 연예인협회에서 우리 가수들이 오셔가지고, 네, 즐거운 시간 또 가질 것 같습니다. 토요일하고 일요일은요, 네, 그 길막이 행사를 진행을 할 건데요. 길막이 행사를 하면서, 네, 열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네, 길막이 행사를 하면서, 네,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소개 좀 하고, 네, 개막 축하 영상을 그, 그 커트, 커트, 커트 해, 해놓은 걸 내가 한번 보여주라니까. 어. 갖고 하고 나서 내가 이제 멘트 쳐, 내가 이제 그 내일 어떻게 어떻게 진행한다는 걸 써주고 더 써줄게. 어. 시나리오를 큐스를 잠깐 간단하게 써주려니까 그대로 그냥 진행하자고. 어, 나도 보고 해야 하니까 그거, 그거. 몇 명 정도 됐지?
한 열 명 되냐? 몇 분짜리 컷 지금 편집한 거야? 아, 몇 분짜리? 총, 총. 총 몇 분? 음. 음. 오케이. 오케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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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떤 거? 어, 그게 상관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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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자, 개막선언 했어. 인사말 했어. 어? 간단하게 인사했어. 자, 우리, 어, 화동길, 사, 화동길, 어, 사람들, 우리 화동길 주민 여러분들께서, 네, 축하한다는 메시지 좀 보내주셨네요. 네, 한번 볼까요? 네. 아이고, 네, 다 축하한다고만 하셨네요. 막 이렇게. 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그 정도밖에 조, 조금 길게 하신 분들은 없어? 아예? 아, 아 그래? 그, 그 정도는 땄지, 그 정도는. 아, 다, 전부 다 통일을 했다고? 어. 아니, 그, 어, 하고, 어, 하고, 아니, 조금 길게 하신 분들은 자르지 마. 그냥 통으로 줘. 내 얘기는 그냥, 아, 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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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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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네, 네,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그냥, 축하드립니다만 따지 말고, 컷 하지 말고, 다 통으로, 통으로 해줘. 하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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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신 분들은 다 통으로 넣어줘. 어, 예, 쓰고 할 거야. 여기는, 여기는 외부라, 다 그냥, 그냥 다 마스크 쓰는 거, 예, 마스크 쓰는 걸로 할게. 안 돼, 소리 싹 들어. 괜찮아? 그래? 그러면 다행인데, 일단은. 아, 소리 때문에 그래서. 오케이. 일단 해보고, 아, 일단 하고. 그리고 여기, 이분들은 핸드, 핸드로 할까요? 이걸로 할까요? 아, 이걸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 다 그냥 이걸로 해드리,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어, 예, 다 핀으로 해줘, 핀으로. 어. 이게 안으로 넣어버리니까. 아, 다 느는, 느는 거니까. 어.
좀 밖으로 하는 게 낫겠다. 어, 밖으로 해라. 어. 아니, 그러니까 일단, 일단은 그 게스트분들한테 조금 더 큰 소리로 하라고 할 테니까, 어, 마스크 쓰고 할 테니까 어쩔 수 없고. 어, 하고. 아, 오케이. 아, 오케이. 됐어. 어. 됐어. 나 그만 끝나.